그동안 여기 계신 분들이 대한민국에 와서 정착하면서 겪었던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름하여 북한 남자 남한 생존기.
오! 자, 첫 번째 최연성 씨의 생존기 화면으로 보여주시죠. 평양 주먹장, 남한 여자 앞에서 무릎을 꿇다. 어머.
솔직히 북한에서 살 때는 제 잘난 모습에 좀 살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뭐 북한에서도 최고 좋은 학교를 다녔고, 뭐 돈도 많았고, 뭐 제가 할 걸 다 누리고 살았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좀 북한에서 말하면 부르주아라고 그러거든요.
예.
그런 생활을 하고 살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좀 자존심이 좀 센 것 같아요. 그래서 보통 북한에서 살았으면은 상상도 못했을 일이죠. 제가 여자 앞에서 무릎 꿇고 이런다는 게 제가 예.
아, 진짜.
어떻게 보면 지금 한국에 오니까 그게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.
네.
<laughs>
환경은 바뀌어 있고.
네, 제가 뭐 잘난 것도 하나도 없고 뭐 어떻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<laughs> 지금 와이프한테 제가 처음에 제가 와이프랑 지금 4년째 만나고 있는데 그 3년, 세 번을 헤어졌었어요. 근데 처음에 두 번은 다행히 그래도 와이프가 먼저 잡아주더라고요. 헤어졌다가 와이프가 먼저 연락을 해줘서 다행히 고맙게 만났는데 세 번째는 느낌이 이상한 거예요. 아, 이거는 전화가 다시 올 것 같지 않은 거예요. 이게 습관이 돼 있으니까. 그래서 제가 찾아갔어요. 찾아가서 그때 처음 여자 앞에서 좀 눈물도 보였던 것 같고, 예.
오,
잘못했다고?
그리고 예, 그때가 명동에 카페 있는데 그 카페 들어가서 이렇게 밖에서는 차마 무릎 꿇을 수는 없더라고.
임자를 만나셨구나.
<laughs> 그래서 일단은 좀 실내를 찾아보다가 그래서 아, 얘기도 할 수 있고 해서 커피숍을 들어갔어요. 거기서 제가 무릎을 꿇고 잘못했다고 한 번만 봐달라고. <laughs> 네. 그러고 제가 무릎 꿇고 한 5분 있었던 것 같아요.
예?
네, 정말로요. 근데 그나마 좀 덜 쪽팔렸던 게 옆에 여자분들이 나중에는 한 2분 지나니까 박수를 쳐주시더라고요.
예.
드라마다, 드라마. 오, 완전 드라마의 한 장면을.
그 덕분에 와이프가 풀렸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주위 사람들이 오히려 더 이렇게 해주니까 와이프도 좀, 네,
근데 어떤 잘못이길래 무릎까지 꿇지?
그러게.
바람 피운 거 아닌가 그러면?
그렇지.
좀
그냥 바람 폈다 그래.
한국에 와서 솔직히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잖아요.
예.
그러니까 밤문화에 제가 좀 예, 살짝
잘했어, 잘했어.
그럼 이해해, 이해해.
좀 똑똑한 남자들은 그걸 안 들키고 잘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<laughs> 이상하게 할 때마다 들키는 거예요. 그래서 와이프가 처음에는 아, 그럴 수도 있겠지 하고 봐주다가 한 두 번째 만에는 반복되니까 폭발해가지고 그래서 헤어졌었는데 제가 잘못한 제가 죽을 놈입니다. <laughs>
그래서 여자 앞에 무릎 꿇어본 적 있습니까, 설운도 씨?
아, 남자가 어떻게 여자 무릎을 꿇어요? <laughs> 머리를 박은 적은 있어요?